안녕하세요, 종탁입니다. 이번에 소소하게 이벤트 한번 하려고 해요. 이번 이벤트는 햄버거 세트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에 그냥 성의 있는 댓글이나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일주일에 3명씩 뽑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위.
조사해 보도록 하죠.
<laughs> 전사라고요? 천사가 아니라?
난 추격전이 좋더라.
어디서? 와, 백 무빙 안 하네? 와, 이런 애들이 있어. 백 무빙을 하는 애들이 있고 백 무빙을 안 하는 애들이 있지.
수색할 시간이군요.
얘 근거리 하나 놓친 것 같은데, 경치? 탈론 대 항상 원거리 딜러 그 뭐라 그러지?
모자 마술 보실래요?
그 상성은 딱 6렙 전까지 알지?
퍼스트 블러드.
항상 상성이 정해져 있어. 이런 암살자류 챔프,
좋아요.
제드 뭐 이런 애들 상대로는. 와, 씨. 아, Q평 날릴 걸 그랬나?
빵!
좀 너무 덫이 빨리 풀리는 것 같다, 여러분들.
헤드샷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흔히 말해서 루시안으로 보통 이제 미드 루시안을 한창 많이 갔잖아. 루시안 같은 캐릭으로 만약에 미드를 팬다, 제드 같은 거를 초반에는 무조건 패.
빵! 적 위치 확.
누가 나오든. 근데 결국 6렙 이후에
빵! 헤드샷.
포식자 쓰면은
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.
아, 나 탈진 들 걸 그랬나?
제가 고친다고요? 결속 완료.
오케이, 오케이. 자르반 좋아. 자르반 위치 좋아. 알고 있어, 리신이 올 거라는 걸.
바짝 추적 중.
좋아, 좋아. 리신이랑 눈만 마주쳐줘, 눈만. 아, 끝까지 오네, 이 친구.
좋아, 좋아. 이게 정글이지. 그 뭔지 알지? 약간 렉사이처럼 하는 거.
미안해요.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.
적팀 위치 찾아주기. 좋아, 좋아. 이거지. 이게 정글이지. 눈만 마주쳐서 갱킹을 못 가게 만드는 게 저게 정글이야. 갱킹을 하지 않을 거면은 저런 식으로 해줘야 돼.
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, 좋아. 그걸로 그런 식으로 해서 유명한 사람은 그렇지, 갱기지. 적 위치를 찾아줌으로써 우리 팀을 편하게 만들어준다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흔히 말해서 봐봐. 지금 미드에서 봤으니까 좀 막 bottom에서나 좀 딜교가 좀 쉬워지잖아. 아이, 민지 어서오고.
숨을 곳은 없어. 시간은 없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연운을 먼저 가는 거보다 곡괭이를 가고
악당은 많고. 빵!
연운 가는 게 더 뭐라 그러지?
헤드샷.
안정감이 높아. 그리고 뭐라 그러지?
이제 결판 내볼까요?
연운 가고 곡괭이를 가서 싸는 속도랑 비슷해. 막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.
적 위치 확인. 빵! 헤드샷.
적을 처치했습니다.
6렙 전까지만 압박할 수 있다. 정확히.
더블 킬.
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수색할 시간이에요.
아, 좀 단순한데 저 친구가? 아, 이거 너무 이게 덧 가는 게 약간 심리전이거든? 이 미니언을 먹을까 말까 포기할까 말까. 원래 그런 거 있잖아. 정글러들이 갱킹을 언제 많이 가? 대포 먹는 라인에. 왠 줄 알아? 심리거든.
빵!
탈론 로밍 같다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잠깐만, 탈론이?
시간은 없고 악당은
성중입니다.
아, 이상한 거라뇨. 요즘 꿀잼인데. 지금 원딜이 오히려 더 이상해. 맞아 아니야 여러분들? 원딜 캐릭? 솔직히 말해서 나오는 것만 나오고, 요즘 솔직히 대회에서 소나 나오는 수준 보면은 요즘 더 원딜이 더 이상해.
이제 결판 내볼까요?
꿀잼이다 이거죠. 꿀챔이다가 아니라. 내가 꿀잼이라 그랬죠. 꿀챔, 아니, 꿀챔이 아니라 꿀잼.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응?
조사해보도록 하죠.
요즘 원딜 저 뭐야 그 롤챔스에서 소나 나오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착취베인도 있지.
적 위치 확인.
와, 뭐야 이거 레드 때문에.
목표 신선한 게 있으신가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.
오, 자르반. 저 궁 쓰면 잠깐 시야 안 보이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이제 슬슬 문도가 템 맞춰지기 시작하면은 하, 이거 좀 까다로운데.
쌀중입니다.
준비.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.
아, 나 진짜로 그냥 궁 아껴가지고 할라 그랬는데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진짜 너무 딸피라 가지고. 알지? 아, 약간 망설여질만 하잖아요 여러분들. 응?
제압되었습니다.
좋아요.
일에 적합하지 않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바짝 추적 중.
와, 아유, 깜짝 놀랐잖아. 근데 징크스도 좀 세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르반 백업 킹이야 이 친구.
이제 절 달려볼까요?
오케이. 아, 징크스 한 방에 잡는 재미로 끝내야 되겠다 이번 판은. 파이크 잘하면 좀 용에 막다가? 잠깐만, 잘하면?
모자만
와! 뼈방패 씨.
적 위치 확인.
뭐야? 아, 이게 왜 끌려? 아, 파이크 Q거리가 좀 긴데 생각보다. 근데 어쨌든 문도가 차라리 말린 게 다행이야. 왜냐면 문도 컸으면 지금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문도 컸으면 나 망했어. 하루 문도가 그냥 궁 키고 달려면 내가 뭐 어쩔 바를 없지. 아! 아! 아, 일부러 저러네 저 친구.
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. 쉴드! 아니, 쉴드! 아, 근데 파이크한테 약하네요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제가 징크스 복수할게요. 징크스 이 새끼 좀 이따가.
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아, 이 파이크가 좀 잘하네 여러분들. 아, 또 지랄이네. 또 지랄이야 그냥.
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에요.
오케이, 저기 있다, 쟤. 죽었다, 너. 와, 이 새끼가!
미안해요.
아, 다음 달 일진이네.
지갑을 집에 두고 가버렸네.
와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모자 맞게 조심해.
파이크 죽여, 파이크 죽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우리 또치 형님 어서오세요. 야, 나 이제 무람 하나 나왔거든? 오케이, 이제는 징크스 너 좀 이따 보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조졌다. 조졌다. 나 살려줘.
제압되었습니다.
방금 들어가지? 와, 이거지! 징크스 나대! 와, 우리 사이바나가님 감사드립니다. 나대, 나대. 아씨. 와, 딜 미쳤고. 복수 성공. 한 명이 여기서 덧 한번 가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덧 밟으면 덧 Q 애들 나가리 될 수도 있어, 지금. 여기다가 함정을 파놓는 거야.
바짝 추적 중.
응? 이거 왠지 징크스 올 것 같은데? 징크스 이 함정에 빠져들겠다.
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!
제압되었습니다.
와우! 와!
기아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그래도 두 명 잘랐으면 이건 잘 좋음 죽으면, 오, 복성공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그 시간이 다가온다. 문도 3코어 시간.
적 위치 확인.
아, 문도 3코어 시간이 다가오는데? 살짝 무서운데?
난 시간점을 조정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요.
안 돼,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오케이. 진짜 평타딜도 미쳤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거지. 아, 야, 뭐야. 문도도 녹아내리는데? 와.
제가
아니, 문도도 녹는데?
절대 그럴 리 없죠.
와, 미쳤는데요, 딜? 이게 로라마나 딜인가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와, 뭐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빼, 빼, 빼.
좋아요.
아이, 뭐 놀다가 아니라 나는 걸리면 죽어, 바로. 나는 못 가, 저거. 안 끝내고 뭐하냐가 아니라 나는 걸리면 죽는다니까. 나 피 개피였잖아, 여러분들. 내가 저기 가가지고 평타 치고 있으면 죽는다니까. 나 노리면.
난 추격전을 좋아.
지금은 방금 레드라 가지고 이제 피 차가지고 그런 거지. 응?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그렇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 그렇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안해요.
와, 데미지.
더블 킬. 마무리.
아, 징크스 좀 더 놀리고 싶은데. 얘들아, 요 정도 했어. 말 안 해도 알지? 아, 포식자들 볼걸. 못 봤네요. 압도적인 나의 딜량 보소.